안녕하세요. 이찬원의 삶을 분석하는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이찬원 미스터트롯 오디션에서 전설의 무대, 무대를 뒤집던 무대가 여러 개가 있습니다만 특히 제 마음속에 첫 번째 레전드 무대로 꼽힌 것은 울긴 왜 울어입니다. 울긴 왜 울어. 이 노래는 미스터트롯 2에서 진을 한 안성훈 씨가 이찬원 씨를 지목해서 이루어진 1대1 데스매치 무대입니다. 이 무대를 임하면서 이찬원 씨는 이런 각오를 얘기했습니다. 아마 날 선택한 것을 후회하게 해주겠다. 이런 당찬 각오를 하고 무대에 임했습니다. 무대에 등장하면서 살랑살랑 어깨춤을 추면서 등장을 해서 단정하게 인사를 마쳤습니다. 이때 제가 가장 인상에 남는 것, 꽉 낀 청바지가 아니라 꽉 낀 양복바지에 노란 셔츠를 입고 등장을 했습니다. 이때만 해도 이찬원 씨는 응애 이찬원이었습니다. 대학생 신분으로 2, 300만 원 달랑 들고 수트케이스 하나 들고 무작정 상경한 이찬원이 이 무대에서 본인이 이런 사람이다, 이찬원 여기 있어요 하고 알리던 그런 무대가 바로 미스터트롯 오디션 무대였습니다. 얼마나 피곤했는지 입술은 부르트고 굉장히 힘들 것으로 예측됐지만 무대에서 그의 여유는 어느 기성 가수 못지않게 여유로웠습니다. 이 무대가 다시 우리 입에 오르내리게 된 것은 TV조선 유튜브에 이찬원 씨의 울긴 왜 울어 무대 영상이 1300만 뷰를 기록했습니다. 만약 이 영상이 이찬원 개인 유튜브에 올렸더라면 이거보다 훨씬 많은 조회수가 올랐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어쨌든 TV조선 공식 유튜브 조회수는 그리 많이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1300만을 기록했습니다. 이찬원 씨는 이 노래를 부르는 내내 본인의 몸으로 이 무대를 지휘하면서 노래를 불렀습니다. 리듬을 탈 때는 리듬을 타고 어깨춤을 춰야 될 때는 어깨춤을 추고 온몸을 노래로 표현할 때는 온몸을 써서 온몸으로 노래를 지휘하면서 노래를 불렀습니다.
주먹을 꽉 쥐고 박자를 맞추는가 하면은 또 본인이 앞에 나서서 여러 사람들의 설득을 요할 때는 손을 뻗쳐서 호응을 이끌어내기도 하고, 이런 무대를 본 사람들은 어떠했을까요? 이 편집자들은, 제작진들은 울지마 울긴 왜 울어 그 대목을 네 번씩 반복 되풀이해서 편집을 했습니다. 그 울긴 왜 울어가 뿜어져 나오는 그 열기와 흥을 이 제작진들이 놓치지 않고 네 번 반복 편집을 해서 집어넣습니다. 조영수 씨, 감정이 미동도 안 하는 조영수 씨, 와, 울지마 울긴 왜 울어 첫 소절을 듣는 순간 와, 너무 잘한다. 중간중간에도 진짜 잘한다 라고 감탄을 금하지 못했습니다. 장윤정 씨는 이 울긴 왜 울어를 듣는 순간 옳았구나, 스타가 나타났구나 하고 됐어 하고 팔짱을 끼고 뒤로 몸을 쫙 제낍니다. 장윤정 씨, 뭐 더 이상 심사할 게 뭐가 있겠어. 무대를 찢는 아이구나. 이렇게 감탄을 했습니다. 대기실에서도 장민호 씨가, 이때는 장민호 씨가 장민호 씨인지 모를 적 시절입니다. 누가 누군지 잘 모르고 있을 시절, 영탁 장민호 씨는 박수를 딱 치면서 끝냈다. 끝냈다. 이때도 임영웅 씨는 맨 뒷줄에 앉아서 그냥 조용히 앉아 있습니다. 평상시 임영웅 씨의 성격을 또 우리에게 알게 해주는 모습이 여기서도 보여졌습니다. 장민호, 영탁 씨는 맨 앞줄에 앉아서 장민호 씨가 정말 기뻐하는 그 모습. 김준수 씨도 정말 성량이 좋다. 리듬 박자가 딱딱 맞아 떨어진다. 이찬원 씨를 선택한 안성훈 씨는 그 옆에 앉아서, 대결석에 앉아서 완전히 요즘 말로 쫄아 있었습니다. 쫄아 있었습니다. 이런 것도 모르고 이찬원 씨는 그 무대를 휘젓고 다니면서 때로는 싱긋 웃기도 하고 여유도 보이면서 온몸으로 노래하면서 웃으면서 노래를 했습니다.
어깨춤에 뭐 박자춤에 뭐 정말 정말 프로페셔널한 가수들도 이만큼 무대를 접수하지는 못했을 것 같습니다. 신지 씨 또한 어쩌면 저러니, 어쩌면 노래를 저렇게 하니, 어쩌면 저렇게 무대를 완전 장악하고 있니 라고 감동에 감동을 했습니다. 마지막에 긁는 것까지, 긁는 것까지, 즐기면서 긁는 것까지 울긴 왜 울어. 정말 마스터들로서는 이보다 쉬운 심사는 없었을 것 같다. 누구하고도 비교가 안 되는 그런 무대를 이찬원 씨가 연출하고 무대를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이때만 해도 이찬원 씨의 그 순수한, 저는 그 꽉 낀 바지, 신지 씨가 그 바지 좀 내렸으면 좋겠다. 근데 하체가 너무 튼실하죠? 하체가 튼실한 거는 건강하다는 증거 아니겠습니까? 역시 이찬원 씨가 그렇게 많은 스케줄을 잘 소화해 내고 있는 것도 이찬원 씨의 건강, 맛있는 거, 좋은 음식 많이 챙겨 먹고 또 긍정적인 마인드, 마음이 열려있는 사람은 긍정 마인드입니다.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의 제일 조건은 저는 정신자세라고 생각합니다. 이찬원 씨의 오픈 마인드는 이찬원 씨가 건강이 얼마나, 정신건강이 얼마나 좋은지를 단적으로 증명하는 거 아닐까 생각합니다. 역시 울긴 왜 울어 이 무대 영상이 1300만 뷰를 기록하면서 다시 찾아보니 다시 찾아보니 감동입니다. 이만한 무대가 저는 아직도 안 나오고 있다. 이때에 준 감격이 너무도 크기에 너무도 크기에 자꾸 다른 무대하고 비교되는 무대이기도 합니다.